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 은퇴 후 막막하셨나요? 이제 다시 시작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서울과 경기권에서 열리는 시니어 일자리 박람회. 서울, 남양주, 구리, 안양, 군포, 양주, 광명, 과천 등 채용 박람회 소식 자세히 알려드려요. 올해 마지막 기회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일. 서울. 행사명 서울시 시니어 일자리 박람회 이천이십오. 일정 십일월 십팔일 화. 시간 오전 열 시 오후 다섯 시. 장소 서울 강남구 SETEC 전시장 삼 호선 학여울역. 제일 전시실, 제이 전시실, 제삼 전시실. 전화 공이 사육공 오육공삼. 홈페이지. 대상 만 육십 세 이상 서울시민 누구나. 내용. 아이티 서비스업 중심 현장 채용 상담. 경력 재설계 컨설팅. 디지털 체험관 에이아이 디지털 교육 체험. 입장료 무료. 특징 서울 지역 대기업 서비스업 취업 정보 집중, 현장 면접 기회 제공. 주회 서울특별시 어르신복지과. 이. 남양주 구리. 행사명 경기도 오천칠십일짜리 박람회 in 남양주 구리. 일정 십일월 이십일 목. 시간 오후 한 시 오후 네 시. 장소 남양주 체육문화센터 실내체육관. 전화 일육육공 삼삼오이. 홈페이지 박람회 공식 누리집. 내용. 이력서 작성 강의, 이력서 사진 촬영, 시니어 적합 유망 일자리 체험, 중소제조업 및 유통 분야 채용 상담, 경력 컨설팅 및 재취업 지원 프로그램, 디지털 체험관 스마트 기기 활용 교육, 서창산업, K미트팜 등 도내 우수기업 삼십여 개사가 참여, 현장 면접 진행. 경기 오공칠공 그레이잡 투어의 일환. 특징 중장년 맞춤형 재취업 프로그램 집중 지원. 주최 경기도와 경기도 일자리재단. 삼. 군포 안양. 행사명 이천이십오 경기도 오공칠공 일자리 박람회 in 군포 안양. 일정 십일월 십사일 금. 시간 오후 한 시 오후 네 시. 장소 부곡동 군포 국민체육센터. 내용. 지역 내 중소기업 및 공공기관 채용 상담. 한양스틸, 제로쿨투어 등 군포 안양 지역의 우수기업들 육십여 개. 재취업 컨설팅, 군포시 일자리센터, 군포 여성새로일하기센터 등 열 개 일자리 유관기관이 참여. 마이너스 디지털 체험관 참여 가능. 마이너스 경기 오천칠십 그레이잡 투어 그레이 인 마이너스 자브 투의 일환. 특징 군포 안양 지역 특화 기업 채용 정보 제공, 현장 면접 지원. 사. 양주시.
행사명 양주시 이천사십 경기도 오천칠십 일자리 박람회. 일정 십일월 십팔일 화. 시간 오후 두 시 오후 다섯 시. 장소 경기종합섬유지원센터 컨벤션홀. 전화 공삼일 팔사구 이삼사공에서 사이 양주시 일자리센터. 홈페이지 박람회 공식 누리집. 특징 채용기업 이십 개사 현장 면접. 주최 경기도와 경기도 일자리재단. 오. 광명시. 행사명 광명시 박람회. 장소 광명시민체육관. 주최 경기도와 경기도 일자리재단. 육. 과천. 일정 십일월 이십오일 화. 장소 과천 디테크타워. 행사 날짜는 단 일 회. 놓치면 다시 기회를 잡기 어렵습니다. 지금 바로 일정 확인하고 참여 신청하세요. 온라인 사전 신청 안내. 온라인 사전 신청 시 현장 면접 우선권 제공. 자료를 미리 확인하고 준비하면 면접 준비도 완벽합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고 두 번째 커리어를 시작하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하세요.